세브란스 수술 받다가 이제 입신을 했는데 이걸 안 잊어먹으려고 <clears throat> 내가 남선이 보고 녹음하라 그래서 녹음을 다 해놨단 말이야. 해놨는데 지금 사실 나는요, 이 애국운동 하느라고, 애국운동 칠 년 하느라고 말이야, 하늘나라에서 입신한 내용을 아직도 내가요 설교도 제대로 못하고 있어.
주여.
이게 빨리 내가 이재명만 끌어내리면 내가 전국을 다니면서 내가 입신 얘기를 자세히 풀어서 설명하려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박영문 장로님이 입신한 것은요, 저기를 보라 하고 빛을 다 비춰서 천국도 보고 지옥도 봤는데, 나는요 천국 지옥을 빛을 비춰서 본 게 아니고, 난 이제 그 목사니까 신앙이 좋으니까 실제로 지옥은 여섯 군데래 돼요. 여섯 군데.
어우, 주여.
지옥은 몇 군데?
여섯 군데.
이 말은, 이 말은 믿어도 돼요.
아멘.
지옥은 여섯 군데로 돼 있어요. 근데 공관복음에 다 나와 있어요. 뭐 어두운 지옥, 불지옥 뭐 다 나와 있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그게 다 나와 있는 거야.
아버지요, 용서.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천국은 몇 군데로 되냐? 일곱 군데로 돼 있어요.
아멘.
천국도 일곱. 그럼 여러분은 천국 가야 돼, 지옥 가야 돼?
천국 가야 돼요, 아버지요.
천국 가기 원하시면 오늘 철야예배 나온 사람은 백 퍼센트 천국.
아멘. 용서해 주세요. 아멘. 할렐루야.
문제는 이제 상급이 문제지. 이제 상급이. 상급이 뭐 개털 모자를 쓸지 뭐 <laughs> 개털 모자를 쓸지, 안 그러면 뭐 부끄러운 구원을 받아가지고 말이야, 옷도 세마포도 옷도 없어가지고 말이야, 아유 차라리 창피하니까 지옥 가는 게 낫겠다.
아버지요.
지옥을 보니까 펄펄펄펄 불이 끓으니까 아우 저기는 못 가겠다.
주여, 아버지.
그 다음에 다시 천당을 가려고 그러니까 너무 부끄러워서 못 가. 왜?
주여.
세마포를 못 입었으니까. 홀딱 벗고. 여러분 홀딱 벗고 천국 갈래? 그리고 세마포 입고 갈래?
아멘. 아니에요. 아, 아멘.
진짜로?
아멘.
그래서 나는 천국 지옥 코스를 다 뛰어봤어. 뛰어봤어. 코스 코스마다를 내가 다 가봤네.
권사님, 권사님, 어디로 가라고?
근데 이 중에서 이제 뭐냐, 여기에 네 짐승이 나왔어요.
그래가 어디 앉으라고? 나 땅바닥에 못 앉아서.
첫째 짐승은 생물 사자 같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것이 그대로 내려온 것이 뭐냐, 이 땅으로 내려온 것이 법궤야, 법궤.
아멘.
법궤가 사각으로 돼 있잖아. 거기에 뿔이 다섯 개, 뿔이 네 개가 딱 돼 있잖아요. 권세, 권세. 아, 이해 못하는 것 같아.
이해돼요?
아멘.
하늘나라의 보좌가 이 땅으로 내려온 것이 법궤라고.
아멘.
성막이라고. 성막.
아멘.
성막은요, 천국의 구조를, 구조가 땅으로 내려온 것이 성막이야.
아멘.
이해됐어요? 이해됐으면 아멘 해봐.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성공하세요.
그런데 바로 이 내 생물 사자 갖고 뭐, 뭐 갖고 하는 이 내 생물 이것이 바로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이 입신을 해본 사람 알아요. 이 사람들이 내 생물이, 내 생물이 하는 일이 다 달라요. 왜 나는 입신을 해봤기 때문에. 이게요, 첫째 뭐냐, 이 땅에 있는 자연이 있잖아, 자연. 태풍이 일어난다든지 또 홍수가 난다든지 이 모든 것은요, 하나님의 컨트롤 박스에서 다 주장하는 거야.
아멘.
이해가 돼요? 이해가 돼, 안 돼? 이해됐으면 아멘.
아멘.
하나님의 컨트롤 박스에서 허가되지 않는 것은 이 땅에 먼지 하나도 절대로 날리는 법이 없어요.
아멘. 주여.
모든 것은 이걸 바로 주권신학이라고 그래요. 주권.
아멘.
하나님은 온 우주를 다 통치하시는 분이에요.
아멘.
믿습니까? 그리고 사람이 태어나고 안 태어나고 이것도 전부 다 컨트롤 박스에서 다 주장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지난주에도 설명했지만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우연히 태어났어요?
네.
아니요. 하나님이 다 허락을 해서 여러분이 사람으로 태어난 거예요. 이 특별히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은 뭐냐? 광화문 운동하라고.
아멘.
<laughs> 광화문 운동하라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람으로 보냈다 이 말이에요. 광화문 운동의 주제가 뭐야? 예수 한국 뭐야? 그렇지, 그렇지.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연은 없다. 따라서 우연은 없다.
우연은 없다.
절대 우연은 없어요. 이 세상에 참새 한 마리 날아가는 거, 오늘 여러분이 여기 철야 예배 나온 거 하나도 우연은 없어.
아멘.
우연이란 말과 운명이란 말은 전혀 달라요. 중국에서 나온 운명론은요, 운명론은 <clears throat> 운명론하고 이 우연이란 말하고는 전혀 달라요. 하여튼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일단 이거부터 정리해야 돼. 우연은 없다. 따라서 우연은 없다.
우연은 없다.
오늘 여러분이